존 웨슬리가 기도하다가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천국 문 앞에 들어섰습니다. 그는 천국문을 지키는 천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나와 함께 감리교 운동을 하던 친구들이 얼마나 천국에 들어와 있습니까? 한참 동안 명부를 뒤져보던 천사가 말했습니다. 미안하지만 감리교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웨슬리는 깜짝 놀라 다시 물었습니다. 나의 신앙은 잘못된 모양이군요. 그렇다면 장로교인들이 천국에 온 모양이지요? 그들은 몇 명이나 왔습니까? 천사는 미안하지만 장로교인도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웨슬리는 아무래도 종교개혁은 대단한 실수였나 보군요. 그렇다면 천주교인이 다 온 모양인데 그들은 얼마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번에도 천사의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웨슬리는 천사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누가 천국에 들어왔단 말이요? 천사가 방긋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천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만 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리교인, 장로교인, 천주교인이 아닌 그리스도인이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것이므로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진정한 교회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국 백성 되게 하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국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직 복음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며 하나님 나라에 이룰 수 있음을 믿고 고백하며 감사합니다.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이제 우리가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살리시고 영생을 얻게 하심을 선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마음과 내 영혼과 내 삶을 하나님 새롭게 하심으로 그 주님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그 주님을 증거하며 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